안녕하세요. Doctor Jina's Choice 이진아입니다. 오늘은 급작스럽게 노화가 확 느껴져서 당혹스럽기도 하고 걱정도 되시는 오십, 육십 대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는데요. 예전에 제가 오십, 육십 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시술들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오늘은 근데 그와는 반대로 오십, 육십 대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 시술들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 오늘 내용 잘 따라와 주세요. 오십, 육십 대의 안티에이징은 반드시 자연스러워야 한다는 게 제 철칙인데요. 이 나이대의 분들은 절대로 과하면 안 됩니다. 티가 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자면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 내 얼굴을 보고 어머, 저 사람 얼굴 대체 뭐란 거야? 과하다 과해, 이런 생각을 한다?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게 오십, 육십 대 분들의 시술입니다. 슬프지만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 아무리 동안이라고 해도 이십, 삼십 대의 그 팽팽하고 생기 있고 그런 젊음의 아우라를 뿜어낼 수는 없거든요. 그걸 받아들이고 나는 그냥 지금 내 나이대에 다른 사람들보다 한 다섯 살 정도 어려 보이는 걸 추구하셔야지, 주름 보이는 거 너무 싫으니까 이마도 동그랗게 빵빵하게 해주시고 뭐 옆볼도 빵빵하게 채울 거고 이러면은 안 돼요. 차라리 그렇게 되는 시술을 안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 의미로 이 나이대 분들에게 과한 볼륨의 필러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필러처럼 즉각적으로 볼륨을 채워주고 그 결과가 드라마틱한 시술은 없어요. 매우 좋은 시술이에요. 근데 나는 옆볼이 꺼져 있다, 앞광대가 꺼져 있다, 뭐 팔자가 꺼져 있다, 눈밑이 꺼져 있다. 그래서 아주 소량을 채운 건 정말 오케이. 아주 좋은 생각인데, 근데 막 옆볼에 필러 십 씨씨, 앞광대에 막 오 씨씨, 눈 밑에 사 씨씨 이런 식으로 과한 양의 필러는 절대 시술하지 않으셔야 돼요. 제가 말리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 나이대 분들은 대부분 피부가 얇고 탄력이 떨어져 있어요. 때문에 과한 용량의 필러가 주입되면 처질 수 있어요. 피부가 이거를 감당을 못하거든요. 특히 눈밑이나 앞광대 같은 부위는 표정의 변화에 따라 필러의 경계가 비쳐 보일 확률이 되게 높고요. 필러 시술을 하더라도 소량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개개인의 얼굴 상태에 따라 용량은 당연히 조절돼야 되지만 평균적으로 눈밑 이 씨씨, 팔자 이 씨씨, 앞광대 이 씨씨, 옆볼 칠 씨씨 요 정도가 넘어가면 이 나이대 분들에겐 과한 볼륨이 될 수 있거든요. 꺼진 부위를 백 퍼센트 메꿔서 탱탱하게 만든다 이런 것보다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서 지금보다 생기 있어 보이는 얼굴이 되자, 이거를 목표로 설정하시는 게 옳습니다. 또 이 나이대 분들에게는 이마 필러도 권해드리지 않아요. 이마가 유독 울퉁불퉁하고 안 예뻐서 나는 평생 이게 스트레스였다, 난 매끄럽고 동그란 이마를 너무 가지고 싶다, 이렇다면 오케이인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병원에서 이 나이대 분들에게 먼저 이마 필러를 권했다? 글쎄요, 저는 아주 이마가 비정상적으로 얼굴과 균형이 맞지 않는 한 이 나이대의 분들에게 이마 필러를 권해드린 적은 없어요. 예전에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육십 대 환자분께서 이마 주름이 고민이라고 다른 병원에서 말을 했더니 거기 상담실장님이 이마 필러를 권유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이, 그건 필러가 아니라 보톡스겠죠. 보톡스 맞으면 주름 펴지니까. 그랬더니 아니라고. 거기에서 이마를 필러로 동그랗게 채워주면은 주름들이 펴지니까 일, 이 년은 보톡스 없이도 주름 없이 살 수 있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물론 볼륨이 생기면 지금보다 살들이 팽팽하게 늘어나니까 주름들이 살짝 옅어지기야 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쉽고 저렴한 보톡스라는 옵션이 있는데 굳이 이마 보톡스로 해결할 수 있는 걸 열 배는 더 비싸고 더 아픈 이마 필러로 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나이대에 이마만 동그랗게 볼록하면 그것도 얼굴이랑 정말 따로따로 놀 수 있기 때문에 이마 필러를 원해서 하시더라도 정말 소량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천드리지 않는 시술 두 번째는 원장 상담 없이 결정되는 리프팅 시술도 권해드리지 않아요. 이 나이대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리프팅 장비로는 울쎄라, 올리지오를 들 수 있고 실리프팅도 괜찮아요. 대부분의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이 심부볼 라인이랑 턱 라인이 좀 처져 있단 말이에요. 이 처져 있는 부위를 착 달라붙게 해주는 시술 중에서 울쎄라 또는 실리프팅이 이 나이 분들에겐 효과가 좋고요. 내가 얼굴살이 좀 있는 편이다 그러면 울쎄라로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고요. 내가 얼굴살이 진짜 일도 없는데 여기가 처져 있다 그러면은 실리프팅을 추천드리는 게 좀 일반적이긴 한데 나에게 어떤 시술이 맞는지는 육안으로 봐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젊은 분들은 이 턱 라인이 무너져 있어도 옆볼이 꺼져 있는 분들은 별로 없는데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십중 팔구 옆볼은 다들 살짝씩 꺼져들 계세요. 옆볼은 살짝 꺼져 있는데 여기 턱 라인은 처져 있는 그런 현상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의사가 사전에 환자 얼굴을 보지 않고 비의료인, 그러니까 뭐 실장님들이겠죠. 실장님이 샷수를 정한 다음에 시술실에서 원장 얼굴을 처음으로 본다. 이러면 옆볼이 훨씬 많이 파일 수 있습니다. 울쎄라 부작용으로 울쎄라 볼팸 이런 거 막 연관 검색으로 계속 뜨고 그러잖아요. 그게 시술 전에 디자인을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시술자 경력이 부족해서 어느 부위에 어느 깊이의 팁으로 얼마만큼의 샷이 들어갈지 분배를 잘 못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울쎄라는 시술 전에 옆볼 부위 시술이 들어가야 될지 말지, 들어간다면 몇 샷이나 들어가야 될지 시술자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섬세하게 디자인해서 들어가야 만족하실 만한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나이대 분들에게 울쎄라나 실리프팅은 사전에 디자인이 필수지만 특히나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이미 살짝 볼패임들이 다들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시술 전에 반드시 시술자와 충분한 상담을 하고 샷수 결정을 하고 디자인도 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세 번째, 원장 상담 없이 결제하는 토닝 십 회 건. 우리 색소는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깊이 있는 색소도 있고 얕게 있는 색소도 있고 난치성도 있고 레이저 한두 번만 써도 뿅 사라지는 그런 애들도 있거든요. 그럼 그 색소의 성향에 따라 어떤 장비에 어떤 파장의 레이저를 어떤 에너지를 사용할지 이것도 다 달라져야 되는데 그거는 반드시 전문가인 의사가 직접 환자 얼굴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건 실장님들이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가장 만만한 토닝 십 회권 이런 거 저렴하게 해서 권해드리곤 하는데 주변에 보면 그거 하고 효과 봤다는 분들 거의 안 계세요.
일단 이 나이 분들의 색소 치료는 한 가지 파장으로 주구장창 해서는 크게 효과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 나이부터는 흑자 있는 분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장비 병합 치료가 들어가야 되고요. 깊이 있는 색소는 그에 맞는 레이저로 치료가 들어가야 되고, 얕게 있는 색소들은 또 그에 맞는 장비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주구장창 천육십사 토닝만 해서는 색소가 절대 드라마틱하게 개선되지는 않겠죠. 피부 색소 치료는 반드시 원장 상담을 거치고 대충 어떤 장비로 어떻게 들어갈지 결정이 되고 난 뒤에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십, 육십 대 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는 시술 탑 쓰리 돈 날리지 마시라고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이 나이대에는 자연스럽고 우아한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올리지오나 쥬베룩, 레디어스, 울트라콜 요런 콜라겐 시술들로 앞으로의 노화를 좀 방지할 수 있게 콜라겐을 미리미리 좀 넣어주시면 우리 예방주사 맞듯이 노화의 속도도 좀 지연시킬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Doctor Jina's Choice의 이진아였습니다.